발탄이 죽었다고.
이 부분은 없던 영상이죠?
설명해라, 카마인.
루테란의 검을 든 자가 나타났습니다.
아니, 있었나?
제가 갔을 때는 발탄님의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았죠.
지가 처먹어놓고 구라치고 있어.
내가 말했잖아. 덩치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니까.
얘가 이제 광기 군단장이죠? 얘가 욕망인가?
입만 가지고 싸우는 것도
여튼 쟤도 군단장이고 얜 모르겠네요.
계획에 차질이 생기겠군요, 카제로스님.
이후에 질병 군단장이 나오긴 하는데 쟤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달라진 것은 없다. 오래전 빛은 혼돈에서 벗어나 새로운 규칙을 만들었다.
얘가 질병 군단장, 욕망, 모르고 모르고 광기, 카마인.
빛을 얻은 자들의 탐욕으로 인해 균형은 무너졌고 어둠의 세계는 붕괴되기 시작했다.
오, 깐지난다.
그들은 빛을 소유할 자격이 없다.
저 비아키스, 카제로스님을 위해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겠습니다. 전 로헨델로 가죠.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이 있어.
아, 맞아. 얘 로엔델에서 나오는구나.
그럼 난 발탄을 죽인 놈이나 구경하러 가볼까? <laughs>
어, 그곳이라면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쿠크세이튼님.
가라, 혼돈의 그림자들이여. 우리는 태초의 균형을 바로잡을 것이다. 이제 그들은 대가를 치러야 한다.
얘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 오, 여하튼 이전 클백까지는 없었던 영상을 봤네요. 오, 깐지나요. 군단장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제 스토리상 보스들이 모여있는 모습이다 보니 멋있네요. 아, 이거 뭐야? 진행 속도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 저보다 월등히 빠른 분들이 계셔서 이제 평균 이상? 그 정도.
내가 귀신이지요. 높으신 나리께서 여기 샨디님께 꼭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잘 익은 배 모으기, 바구미 처치.
배가 어딨나? 소울마스터 딜은 살짝 낮은 느낌? 제가 스킬을 제대로 안 찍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조금 낮은 느낌이 있고 타격감은 좋습니다. 열애 신장 딜은 굉장히 좋아요. 이거.
사고가 나쁘기만 한 거야.
조금만 힘을 내주세요.
아, 세리아. Oh my god.
아만 사제님도 오셨으니 곧 괜찮아지실 거예요.
스포하지 않겠지만 오늘 안에 광기 축제까지는 봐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당신은 아만 사제님께서 말씀하셨던 분이군요.
자꾸 끊기나요? 저도 지금 다른 컴퓨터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아이, 거기!
잘 나오고 있어서.
우리 구면이던가? <laughs> 제법 세 보이는데. 아, 마침 따분하던 참이었어. 나랑 한판 해보는 게 어때?
손오공이죠, 손오공. 덤벼.
어우, 화끈한데? <laughs> 이 진저 웨일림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게! 아우, 또 왜?
요다.
분위기 파악 좀 해라.
마스터.
너도 말이다.
제다이 마스터.
아, 망할 영감탱이.
요다.
아, 너도 아프지?
<laughs> 솔직해서 마음에 드는걸?
젊은 녀석들이 돕지는 못할 망정 싸움박질할 생각들이나 하고. 음. 음? 익숙한 느낌인데 우리 구면이던가?
영화에서 봤습니다. 스타워즈라고 <laughs> 관짝으로 들어가고 있는 시리즈 중 하나죠.
눈만 믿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 눈만 믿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
사교가 나쁘기만 한 건 아니에요. 절망밖에 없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어줬다고요.
눈만 믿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 눈만 믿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 믿음으로 위안을 얻는 사람들도 있다.
약초 이런 건 뭐 지나가면서 금방 구해지니까. 어, 저거 좀 무섭다. 어, 산월림이네.
아유, 샨디 영감! 아유,
지금 열두 시부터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망할 똥자루 영감탱이.
열 시간 조금 넘었네요.
아이고, 이걸 어째?
벌써?
뭐? 으유, 야, 이 자식아. 그런 걸 알아왔으면 진작 말을 해야지.
뒤틀린 달리안 반디충 진액 하나는 됐고, 달리안 뭐가 달리안이야. 몹이 너무 없어.
모비
다 해. 아유, 그래. 몸 쓰는 일은 잘하는구먼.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남은 거면은 뭐야,
좋아. 넌 이제 날 팔로우한다.
맵 한 두 개는 더 보겠다. 그래도
Follow, follow me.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위치 어딘데? 아, 귀찮아. 이런 퀘스트 안 해. 제 목표는 빠르게 각성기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아, 사람들은 어디 가고 넌, 넌 여기까지 어쩐 일이냐?
정확히는 삼 일 안에 만렙을 찍는 거지만. 아, 스킵 불가.
뭐야?
조금 힘들 수도, 삼 일 안에 찍는 건.
저런 한적한 숲길에 무슨 왕 영감한테 내가 알아냈다고 꼭 전해.
아마 오늘 거의 최상위권에 있는 분들은 사십 렙 가까이도 찍을 것 같은데 배 타고 나가겠죠?
눈만 믿으면 위험할 수.
아이고, 정없게 무슨 배를 두 개나 갖다 놨다.
삼십오까지만 찍어도 참 좋을 텐데.
눈만 믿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
뻔빠순 좋네.
대여마을 소식 들었어?
이게 다 먹고 살기 힘들어.
반디추 모여봐 얘들아. 까마귀 고기. 벌써 귀찮은데? 시키는 게? 람부탄. 오, 까마귀 맞네요. 야, 니들도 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죽어. 잠깐. 이렇게 많았다고 몹이? 사라졌군.
이제 그분 곁에
함께 가시지요. 대체 이게 무슨... 왜들 저러는 거죠? 대체 이게 무슨...
사교도 놈들이 여기까지 쫓아오면 어떡하지?
실리안의 지원을 받아 겨우 이곳을 지키고 있지만 좀처럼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
사교도 놈들이 여기까지 쫓아오면
뭐야, 걔가 여기까지 쫓아왔어?
마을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건가요?
대체 이게 무슨... 왜들 저러는 거죠?
팡. 자, 아니, 이런 귀찮은 퀘스트를. 사교도 선, 선교자. 잡았죠? 웬만한 몹은 한방 뜨네요, 지금은. 어, 계속 이 렙씩 차이 나네, 요시님이랑.
마을에는 아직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gasps> 퀘스트 씨.
착하지? 조용히 기다려보자. 착하지? 조용히 기다려보자.
저는 이제 한참 전부터 메인만 돌리고 있어서 다시 조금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할 수 있는 건 하고 귀찮은 건 넘기고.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들 미쳤어. 도망쳐야 해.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도 사람이 있네.
여기입니다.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해요.
만지지 말아요. 이거나요. 아, 이것은
도와주세요, 사제님.
뭐야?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좋아. 넌 이제 날 follow한다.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Follow 감사합니다. 오, 뭐야? 씨씨야? 하나 완료됐고, 사교도 지령서 얻었고, 아이로니퍼님이네? 이거 죽은 사람 안 알려주는 거 퀘스트였나 보네. 안 알려주는 게 낫지. 일 일차에 사십이, 사십삼 렙이 나온다고요? 그럼 이 일이면 만렙 찍겠는데? 그분들은? 어, 아 뭐야. 아, 하나 더 있어? 안녕 얘들아? 비켜주지 않을래? 레벨업.
선물 진기. 이건 또 뭔 기술이야? 써봅시다. 딜이야? 이거는 글쎄요. 사냥 때 쓰다가 맞, 맞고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원래 쓰던 거 쓰겠습니다. 권천장. 네, 이게 나아요? 서머너가 더 좋아 보인다고요?
여기 도망친 주민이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무슨 일이야?
확실히 스킬이 쓰기 편한 건 서머너라 얘는 그 스킬을 못 찍냐?
잡혀간 사람들이 흑장미 교회당으로 갔다고요?
탄지공. 탄지공이나 찍자. 많이 쓰는 스킬 중 하나니까. 오, 여기 오니까 이펙트 잘 보인다.
반드시 마을을 바꾸고 말겠어.